요즘 시장이 참 복잡하다. 금은 버티고 있고 은도 얌전히 올라가는데 비트코인만 유독 크게 흔들린다. 그래서 나도 시장 상황을 다시 찬찬히 들여다봤다. 그러다가 한 가지 이야기에 눈길이 딱 멈췄다. 제이피모건이 스트래티지를 공격했다. 그러면서도 한편에서는 전혀 다른 뉴스도 들려온다. 미국 대형 은행들이 이제는 먼저 나서서 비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담으라고 공식적으로 권고하는 시대가 왔다. 제이피모건의 스탠스와는 별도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같은 은행들은 고객에게 포트폴리오의 일정 부분을 비트코인을 담으라고 한다. 이 거대한 모순 속에서 나는 다시 한번 묻게 된다. 그래서 나는 오 년 뒤, 십 년 뒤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오늘 이 기록은 그 질문에 대한 아빠로서 투자자로서의 조용한 답변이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엠에스티알, 스트래티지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상장사다. 그리고 그 구조는 기관들이 공격하기 딱 좋은 약점을 여러 개 갖고 있다. 첫 번째 약점은 엠에스티알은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사기 위해 전환사채를 크게 발행한 것이다. 즉, 회사 자체가 비트코인의 레버리지를 세운 구조다. 전환 가격, 담보 비율, 어느 구간에서 스트레스가 오는지 이 모든 정보가 시장에 공개되어 있다. 기관은 비트코인이 어느 가격 아래로 떨어지면 엠에스티알 레버리지가 압박을 받는지 숫자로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다. 두 번째 약점은 엠에스티알의 주가이다. 엠에스티알 주가는 비트코인 가격보다 두 배에서 세 배 더 크게 움직이는 특성이 있다. 비트코인이 십 퍼센트 하락하면은 엠에스티알은 이십, 삼십 퍼센트 급락하기 쉽다. 기관 입장에서는 비트코인을 직접 때리는 것보다 엠에스티알을 때리는 게 훨씬 쉽고 훨씬 수익률이 크다. 세 번째 약점, 엠에스티알은 구조적으로 기관들의 공매도 타깃이 되기 쉬운 종목이다. 실제로 제이피모건이나 시타델 같은 대형 기관들이 엠에스티알을 공격적으로 숏칠 수 있다는 루머와 의심은 꾸준히 따라붙는다. 이번 하락에서 가장 이상했던 장면이 하나 있다. 비트코인이 떨어지기 전에 엠에스티알이 먼저 두 배 이상 큰 폭으로 급락했다는 점이다. 이건 절대 자연스러운 흐름이 아니다. 보통은 비트코인이 먼저 크게 움직이고 엠에스티알이 그 뒤를 따라가는 패턴이 나온다. 그런데 이번에는 완전히 반대로 움직였다. 그것도 아주 정교한 타이밍에. 이런 움직임은 시장 참가자들의 눈에는 하나의 신호처럼 읽힌다. 기관이 먼저 엠에스티알에 숏을 쌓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시장을 강하게 아래로 밀어서 연쇄 청산을 터뜨리려는 전략이구나. 이 패턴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도, 이천이십이 년 루나, 에프티엑스 붕괴 때도 항상 비슷한 방식으로 움직였다.
비트코인을 직접 숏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한 레버리지와 심리적 충격을 만들 수 있다. 그 조합이 엠에스티알 숏과 비트코인 선물 숏이다. 이 전략의 구조는 대략 이렇게 흘러가는 것으로 보인다. 첫째, 먼저 엠에스티알에 대량으로 숏을 탄다. 엠에스티알은 기초자산인 비트코인보다 변동성이 크다. 같은 하락에서도 수익률을 더 크게 뽑아낼 수 있다. 둘째, 그 다음 비트코인을 유동성이 얇은 시간대에 시장가로 강하게 밀어버린다. 이번이 딱 그랬다. 싱가폴 시간 기준 오전 아홉 시 아시아 세션 개장 직후. 이 시간대는 유럽, 미국 자금이 빠져나가 있고 아시아만 남아있는 글로벌 시장 중에서도 유동성이 가장 얇은 구간 중 하나다. 가격을 내리기에 가장 적은 돈으로 가장 큰 충격을 줄 수 있는 시간대다. 셋째, 비트코인이 급락하면 레버리지 롱이 자동으로 청산된다. 그리고 그 청산이 다음 청산을 부르는 도미노를 만든다. 넷째, 그 순간 엠에스티알은 두 배, 세 배 속도로 무너진다. 비트코인이 십 퍼센트만 떨어져도 엠에스티알은 이십, 삼십 퍼센트가 빠지기 쉽다. 기관 입장에서는 숏 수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구간이다. 다섯째, 기관들은 과거 여러 사례에서 숏, 청산, 롱 전환을 통해 폭락대 수익을 보고 반등해서 추가 수익을 거둔 적이 있다. 이런 전략은 업계에서 흔하게 언급되어 왔고 이번도 시장의 구조와 타이밍을 보면은 동일한 방식이 사용됐을 가능성이 충분하다. 그렇다면 왜 비트코인을 직접 공격하지 않고 굳이 엠에스티알을 흔들까? 이유는 단순하다. 비트코인은 전 세계 이십사 시간이 열려있는 시장이다. 유동성도 크고 매도벽도 두껍다. 직접 큰 규모로 흔들려면 엄청난 자금이 필요하고 그만큼 리스크도 크다. 반면에 엠에스티알은 미국 주식시장이라는 한정된 시간과 구조 안에 있는 자산이다. 시장가 매도만으로도 훨씬 손쉽게 가격을 흔들 수 있다. 기관들은 이 구조를 너무 잘 알고 있다. 엔캐리 청산 우려, 미국 장기금리 반등, 이티에프 유입량 축소, 선물시장 청산 폭탄. 겉으로 보이는 이유들은 많다. 하지만 실제로 시장에 가장 큰 충격을 준 것은 기관의 의도적인 엠에스티알 숏 공세라고 추측해본다. 엠에스티알이 먼저 크게 무너진 시점, 그 직후 비트코인이 강하게 아래로 당겨진 시간대, 그리고 연쇄 청산이 터진 구간. 이 모든 타이밍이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정교하게 맞아떨어졌다. 그래서 나는 이번 하락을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전략의 결과로 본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는다.
이런 공격들이 비트코인의 장기 방향성을 바꿀 수 있을까? 나는 그 답을 이미 비트코인 역사 속에서 수십 번 확인했다. 단기 공격은 시장을 거칠게 흔들 수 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방향성까지 바꾸지는 못했다. 기관들의 목적은 비트코인을 영원히 끝내는 것이 아니다. 그들의 진짜 목적은 이 강한 변동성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것이다. 가격이 크게 흔들릴수록 숏으로도 벌고 나중에는 롱으로도 번다. 그 공격이 끝나면 그들은 또다시 이티에프 계좌로 비트코인을 차곡차곡 쌓아간다. 아이러니하지만 공격하던 그 손이 장기적으로는 가장 많이 모으는 손이 되기도 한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미래는 그들의 공격보다 훨씬 크고 훨씬 길다. 이제 비트코인은 개인 투자자들만의 자산이 아니다. 국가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정부들이 논의를 시작했다. 중앙은행이 외환보유고와 연관지어 보기 시작했다. 월가는 비트코인을 공식 투자 상품으로 포트폴리오 테이블 위에 올려놨다. 미국, 필리핀, 대만, 엘살바도르 여러 나라들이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보기 시작했다. 이건 바다로 모여드는 강물과 같이 절대 흔들릴 수 없는 흐름이다. 이 방향성은 이미 정해졌다. 오 년 뒤, 십 년 뒤 비트코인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숫자와는 완전히 다른 가격대에 서 있을 가능성이 크다. 최근에는 이 변화가 더 노골적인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다. 이제는 미국의 대형 은행들이 먼저 나서서 고객에게 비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담으라고 말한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공식 발표를 했다. 자산관리 고객에게 비트코인을 포함한 디지털 자산을 포트폴리오의 최대 사 퍼센트까지 편입하는 전략을 직접 권고하기 시작했다. 예전에는 고객이 먼저 찾아와서 비트코인 상품 살 수 있냐 고 물어야 조심스럽게 제한적으로 열어주던 은행이 이제는 스스로 나서서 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까지는 검토해볼 만한 비중이다 라고 가이드를 주고 있다. 조금 더 보수적인 투자자라면 일 퍼센트 안팎, 변동성을 감당할 수 있는 투자자라면은 최대 사 퍼센트까지 가능하다고 씨아이오가 직접 말했다. 게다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내년부터 여러 개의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공식 리서치 coverage에 포함시키겠다고 했다. 이 말은 월가 리포트 안에 비트코인이 이제 완전히 정식 자산으로 들어간다는 뜻이다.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만 그런 것도 아니다. 모건 스탠리는 암호화폐를 투기성이 크지만 수요가 급증하는 자산군이라고 정의하면서 포트폴리오의 이에서 사 퍼센트 수준 편입 비중을 제시했다. 피델리티는 이에서 오 퍼센트를 권장 비중에 삼십 세 이하 젊은 투자자는 최대 칠 점 오 퍼센트까지도 고려할 수 있다고 제안했다. 블랙록 역시 비트코인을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포트폴리오에 담는 전략을 투자자에게 제시했다. 한편 뱅가드도 이제 일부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암호화폐 기반 펀드를 플랫폼에서 지원하기 시작한다. 찰스 슈왑, 피델리티, 모건 스탠리, 제이피 모건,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월가의 플레이어들이 이미 자사 고객에게 암호화폐, 이티에프 접근을 허용했다. 핀테크 은행 소파이는 일반 고객 대상 직접 암호화폐 매매 서비스까지 열었다. 예전 같으면 비트코인 위험하다, 사기다, 거품이다 라는 말을 했을 법한 곳에서 이제는 포트폴리오의 일에서 사 퍼센트 정도는 비트코인 같은 디지털 자산으로 분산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다. 이 기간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십 년 뒤 내가 서 있는 곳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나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큰 사실 하나를 몸으로 느꼈다. 돈은 매년 조용히 가치가 떨어지는데 그 사실을 모르면 우리 가족의 미래가 서서히 좁아진다는 점이다. 월급은 쉽게 오르지 않고 물가는 계속 오르고 집값은 이미 너무 멀리 갔다. 각국 정부는 위기가 올 때마다 돈을 더 찍어내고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이런 시대에 아무 준비 없이 그냥 저축만 하는 것은 아이들에게 보이지 않는 짐을 떠넘기는 것과 같다. 그래서 나는 비트코인을 단순히 수익을 내기 위한 투자로 보지 않는다. 아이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시간의 자산이라고 본다. 오늘 제이피모건이 공격을 하든 이티에프 유입이 잠시 줄든 엔캐리 청산이 시장을 흔들든 그 모든 건 십 년이라는 시간 앞에서 보면은 그냥 작은 에피소드에 불과할 수 있다. 하지만 내가 지금 겁이 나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 빈자리는 나중에 아이들이 채워야 할지도 모른다. 오늘 흔들리는 이 한 번의 급락 때문에 십 년 뒤의 기회를 포기하고 싶지 않다. 앞으로도 시장은 기관의 공격으로, 매크로 충격으로, 청산 폭탄으로 수십 번 더 흔들릴 것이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그 모든 순간을 지나 점점 더 큰 단계로 나아갈 것이다. 기관들은 고객에게 비트코인을 담으라고 말하고 있다. 세상은 이미 다음 장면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가족들의 내일을 위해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투자를 이어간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느리지만 단단한 투자를 이야기합니다. 아빠의 투자 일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 채널은 아빠의 투자 일기를 공유합니다.